KBS 후토스 모든 연령 시청가 해설 박상경.
야미야미요요 후요요 후후토스. 날아가는 집을 타고 슝슝슝슝슝슝슝 하늘 날아다 초록빛깔 꿈을 꿈을 하나뿐인 잃어버린 숲으로 짠. 여긴 어디지? 신나게 놀아보자. 요미요미야야 후야야 후후후 후토스. 야미야미
후토스 잃어버린 숲.
후토스. 와우 후토스. 볼록볼록볼록대 좋아해 좋아해 토실토실 엉덩이 귀여워 귀여워 바람 타고 날아왔나 꼬마 친구들. 까딱까딱 큰 머리 최고야 최고야 띠용띠용 팔다리 깜찍해 깜찍해 구름 위로 팔짝팔짝 뛰어 올라볼까. 예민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모두 하늘 향해 신나게 뛰어보자. 점점 달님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함께 춤을 춰봐 신나는 후토 댄스.
인형극 타이틀 자막 지푸라기.
칙칙퍽퍽 바위 바위 칙칙퍽퍽 바위 칙칙퍽퍽 바위 바위 돌고 삐 바위 돌고 삐 칙칙퍽퍽 삐. 앞에 다리 다리 건너 삐 칙칙퍽퍽 삐 앞에 칙칙퍽퍽 삐. 왜 그래 뭐야. 아우 아우. 아, 저것 좀 봐.
풀밭에 지푸라기가 수북이 쌓여 있어요.
뭐야 뭐야? 이게 뭐지?
파란색 꽃 모야가 지푸라기를 발로 밟고 나뭇가지와 손으로 찔러봅니다.
<laughs> 북신 북신 북신해.
분홍색 무당벌레 조아는 손으로 만지거나 비벼봐요.
<laughs> 바삭바삭해.
노란색 호랑이 아야는 지푸라기로 나도를 간지려요.
연두색 병아리 나도는 아라에게 지푸라기를 뿌려요.
결투다! 야! 우리도 하자!
모야와 나도, 조아, 아라가 공중으로 지푸라기를 던져 올립니다.
야! 우와, 지푸라기 놀이다! 얘들아! 얘들아! 알아! 아라는 다 알아! 알아 생각, 재밌는 생각!
재밌는 생각? 뭐야?
뭐지? 아라 얘기 들어볼래? 난 알아, 알아, 아라니까. 알아, 알아, 슝슝, 알아, 뿅뿅. 아라는 다 알아, 알아. 미용실 놀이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나도. 알아 미용실 손님 할 사람. 나. 좋아. 나도는?
손님 말고.
아, 손님 말고 그럼 미용사?
미용사 할 거야.
아, <laughs> 좋아. 그럼 좋아는 아라 손님. 그리고 모야는 아, 나도 손님. 나도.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라가 지푸라기를 꼬고 따서 조아의 머리에 붙여요.
이렇게, 이렇게.
다 됐나요?
네네. 자, 손님. <laughs> 이제 눈 뜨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어디, 어디?
우와!
예쁘다.
에헴, 에헴.
아라 미용사님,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 다음에 또 오세요.
네. 빨리 빨리. 형아, 빨리. 빨리 나와.
안 돼.
나와.
왜?
나오라고.
뭐야, 나와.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모야의 머리에 지푸라기가 삐죽삐죽 붙어 있어요.
창피해.
그러니까 안 나온댔잖아. 아유, 이게 뭐야?
후토스 친구들의 마을이 초록숲에 둘러싸여 있어요. 새들이 나뭇가지에 나란히 앉아 먹이를 나눠 먹고 다람쥐는 볼이 볼록해지도록 입에 먹이를 집어넣습니다. 돌조각 아래 드리운 그림자들이 조금씩 길어지고 있어요.
하우! 하우!
하우!
축제를 시작하라!
회색 스컹크와 고슴도치 시로가 풀밭에서 자루에 지푸라기를 담고 있어요.
시로다! 가보자! 그래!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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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야! 안녕!
뭐야?
시로도 지푸라기 가지러 왔어?
어? 그럼 너희들도? 안 돼! 내 거야! 안 돼! 다 내 거야!
시로는 서둘러 지푸라기를 담고 모야와 나도 좋아 아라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지켜봅니다.
시로 좀 도와주자.
이건 시로 거야.
그걸로 뭐 할 건데?
안 가르쳐줘.
그럼 우리랑 같이 놀자. 놀자, 놀자.
싫어.
알아, 알아, 다 알아. <laughs> 재밌는 놀이.
재밌는 놀이.
모야와 나도 좋아 아라가 풀밭에 지푸라기를 길게 깔아 무언가를 그리고 있어요.
고마워.
잠시 후 커다란 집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다 만들었다. 여기 아라방. 아라방엔 책이 많다.
좋겠다.
여긴 여기 모야방. 모야방은 2층이다.
2층, 2층. 여긴 부엌이야. 부엌 앞엔 예쁜 꽃을 심을 거야.
예쁘겠다.
나도
뭐해?
나도 치카치카해. 여긴 목욕탕이다.
그래 그래. 귀여워 나도.
좋아하는 우리 집 좋아.
저 방은 근데 누구 방이야?
시로 형아 방. 그래 그래. 저 방은 시로 방.
그래 그래. 시로방. 시로도 보면 좋아하겠지?
좋아할 거야. 아, 좋아하는 지푸라기 놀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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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짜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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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모야와 나도 좋아 아라가 시로의 집 앞에 왔어요.
집에 없나 봐.
어딨지? 저건 뭐야?
길바닥에 지푸라기가 떨어져 있어요.
뭐야? 아, 따라가 보자.
그래, 가자 가자.
가.
모야와 나도 좋아 아라는 지푸라기를 따라 숲길을 뛰어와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기도 있어.
정말. 빨리 빨리. 조심해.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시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싫어.
싫어 싫어 좋을 때도 싫어는 부끄러워 말 못해.
싫어.
시로가 돌조각 광장에서 지푸라기로 무언가를 만들고 있어요.
짠짠. 시로는 부끄러워 말 못해. 싫어 싫어. 다들 깜짝 놀라겠지? 이걸 다 만든 다음에 짠 하면
시로야!
어? 어? 어?
시로야! 시로! 한참 찾았어.
뭐야? 어떻게 찾았어?
지푸라기! 따라왔지?
치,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했는데 싫어 싫어.
지푸라기 더미에 흰색 천이 깔려 있어요.
이건 뭐야?
아,
푹신푹신해.
이거 침대야, 침대.
침대?
내가 만든 거다.
아,
푹신푹신 좋아. 이거 진짜 좋다.
진짜 좋다.
그래? 이거 너희들 선물이야.
선물이래.
고마워. 아, 시로, 우리도 선물 있어.
맞아.
어?
지푸라기 집에 시로방 만들었다.
정말?
시로 선물이야.
선물, 선물.
고마워.
좋아하는 지푸라기 선물 좋아.
시로도.
아, 또, 또.
아, 지푸라기 선물 또 만들자고? 그래, 그래.
그래.
좋아. 근데 이번엔 누구 선물 만들지?
하늘에 어둠이 밀려들고 붉은 저녁해가 산 너머로 뉘어뉘어 집니다. 후토스 친구들의 마을에 아침이 찾아와요. 나뭇잎엔 이슬이 송글송글 맺히고 달팽이는 그 위를 기어가요. 토끼는 깡충깡충 풀밭을 뛰어갑니다.
후토스 친구들이 똑똑이 동굴 앞에 모여 있어요.
뭐야?
뭐야, 너 좀 보자.
동굴 안에 환한 빛이 내려오며 TV 같은 영상이 나타납니다.
바람 타고 흔들흔들 노란 벼이삭. 꼭꼭 품은 알곡 털어내면 바삭바삭 지푸라기. 냠냠 맛있는 밥이 되고 포근포근 따뜻한 집도 되고 비바람 막아주는 지붕도 되어주는 지푸라기.
얘들아, 얘들아, 우리 지푸라기 나눠주자. 그래, 그래,
조아가 풀숲에 지푸라기를 깝니다. 아라와 나도는 지푸라기로 나무에 둥지를 만들어요.
됐다. 나도야, 이제 따뜻하지?
따뜻하지. 찬바람 불어도 안 추울 거야.
안 추울 거야. 그래, 우리도 좋아.
좋아, 좋아. 진짜 좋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름다운 별나라. 개구쟁이 후토스 태어난 별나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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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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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싫어? 아니 안 싫어. 귀염둥이 말썽쟁이 장난꾸러기. 언제나 즐거운 후토스 별나라.
애니메이션 타이틀 자막 두더지 놀이. 연두색 병아리 나도가 공구를 던지면 공구함이 주워와요. 나도는 또 공구를 던지려다가 노란색 호랑이 아라와 엉덩이를 부딪힙니다. 바닥에 네모난 칸들이 그려져 있어요.
이게 뭐야?
게임하자.
아라가 모야에게 크레파스를 건네요. 그리고 네모칸 하나에 가위표를 그립니다.
어? 나도 차례야.
나도는 다른 칸에 동그라미표를 그려요. 아라와 나도는 계속 가위표와 동그라미표를 번갈아 그립니다.
나도는 또 동그라미 표를 그리고 아라는 가위표를 그려요.
와, 아라가 이겼다. 한 번 더 하자, 게임.
재미없다.
아, 더 하자.
나도가 동그라미 표 안으로 쏙 빠져서 사라져요. 아라가 동그라미 표를 살펴보는데 두더지가 불쑥 올라왔다가 들어갑니다. 바닥에 들썩거리며 온통 동그라미 표로 바뀌어요. 두더지는 다른 동그라미 표에서 튀어나와 아라에게 혀를 날름거리다 사라집니다. 아라가 공구함에서 커다란 뿅망치를 꺼냅니다. 두더지가 동그라미 표를 돌아다니며 불쑥불쑥 튀어올라오고 아라는 그때마다 뿅망치를 휘둘러요. 하지만 번번이 한 발 늦어요. 나도가 튀어나오자 아라는 두더지로 착각하고 뿅망치로 때려요. 나도는 두더지를 뒤따라 올라오다가 뿅망치에 맞기도 합니다. 두더지가 아라에게 혀를 날름거려요. 아라는 공구함을 불러 물을 꺼내 두더지에게 보여줘요. 두더지는 기뻐하며 혀를 길게 늘어뜨립니다. 아라가 물을 두더지와 멀찍이 떨어진 동그라미표에 내려놓고 뿅망치로 톡톡 두드립니다. 두더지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동그라미표 아래로 사라져요. 두더지와 나도가 동그라미표에서 튀어나오고 아라는 뿅망치를 휘둘러요. 하지만 두더지는 잘도 피해 다니고 나도만 맞기 일쑤입니다. 아라가 두더지에게 뿅망치를 있는 힘껏 휘두릅니다. 두더지는 동그라미 표 속으로 쏙 들어가 버리고 뒤쫓아 올라오던 나도가 맞아요. 두더지는 물을 먹어치우고 나도는 비틀거리며 쓰러져요. 아라가 뿅망치를 나도에게 주고 공구함을 불러요. 공구함에서 지우개와 크레파스를 꺼낸 뒤 나도에게 귓속말을 해요. 두더지가 동그라미 표로 튀어 올라올 때마다 나도가 뿅망치를 휘둘러요. 아라는 두더지가 사라진 동그라미 표를 지우개로 지우곤 크레파스로 가위표를 그립니다. 동그라미 표는 점점 줄어들고 가위표는 늘어나요.
이제 동그라미 표는 두 개만 남았어요. 아라와 나도는 동그라미 표를 하나씩 짚으며 뿅망치로 튀어나오는 두더지의 머리를 차례차례 때립니다. 두더지는 혀를 내민 채 머리를 빙글빙글 돌려요. 화면 해설 제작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글 조아영 해설 박상경. 지금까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 KBS 후토스 잃어버린 숲이었습니다.
요미요미야야 후야야 후후후 후토스 야미야미요요 후요요 후후토스.